안녕하십니까? 베가수스 뉴스 라이언입니다. 칠월의 뉴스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칠월 사일 독립기념일을 맞이하여 다운타운 광장에서 불꽃놀이를 할 예정이며 현재 스트립에서는 시저스 팔레스 호텔에서만 저녁 여덟 시 삼십 분에 불꽃놀이가 있을 예정입니다. 일반적으로 더 많은 호텔에서 불꽃놀이를 하지만 아직 발표하지는 않았습니다. 다음 소식은 현재 스트립 센터에 위치한 하와이안 마켓과 케이블 센터샵 그리고 트래블 랏지에 관한 소식입니다. 현재 이곳은 문을 닫은 상태이고요. 골든 너겟 오너가 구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상점이 문을 닫은 상황에서 빈 부지를 어떤 식으로 개발하게 될지 발표되는 대로 구독자분들께 신속히 보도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다음은 지난달에 보도한 밸리 호텔 소식입니다. Main renovation 공사를 진행 중이며 호텔 간판을 철거하는 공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고요. 또한 스포츠북도 폐쇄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밸리 호텔은 현재 horseshoe로의 전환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또한 포커 월드 시리즈는 이달 중순까지 열리고 있습니다. plaza 호텔 또한 대대적인 renovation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호텔은 non-smoking인 비씨 slot area를 만들 예정에 있으며 냄새에 민감한 고객들에게는 매우 좋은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오스카의 patio를 추가하고 여기에서 브런치도 가능하게 할 계획이라고도 합니다. 무엇보다도 plaza 호텔의 가장 큰 뉴스는 포트 오른쪽 바로 앞에 carousel bar, 즉 회전 목마 바를 오픈한다는 소식입니다. 이 바는 회전을 하면서 멋진 분위기를 연출한다고 하니 기대가 큽니다. 또 다른 소식은 다운타운에 위치한 썰카 호텔 안에 있는 맥주를 마시고 있는 라스베가스 비키 네온 사인이 photo spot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Neon Blonde Ale을 마시고 있는 모습이 특별한 이곳에서 구독자 여러분들도 기념사진을 남기는 것도 추천해 봅니다. 예전에 페퍼밀이 있었던 부지의 땅을 소유하고 있는 핑크박스 도넛이 드디어 오픈을 한다는 반가운 소식도 간단하게 전해드립니다.
Circus Circus 호텔 소식입니다. Circus Circus는 미국의 사업가인 필 러핀이 매수하여 엘리베이터와 페인트 공사를 시작으로 대대적인 renovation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새로 오픈 예정인 드림 호텔의 기공식은 칠월 팔일 핀볼 명예전당 바로 뒤에서 진행되며 사백오십 개의 객실을 갖춘 부티크 호텔로 아주 작은 규모지만 일곱 개의 레스토랑과 beer garden 그리고 rooftop day club을 오픈할 예정이며 호텔은 이천이십사 년에 문을 열 예정입니다. 근래 화제가 되었던 일런머스크 터널은 Vegas Loop라고도 부르는데요. 지하로 연결을 할 계획이고 이미 확장에 대한 많은 승인을 따냈으며 이 터널이 완공되면 다운타운으로 통할 것이라는 소문도 있습니다. 현재 터널은 컨벤션 센터에서 앙코르 및 리조트 월드로 연결되어 있으며 리조트 월드 터널은 빠르면 칠월 일일에 개통되어 터널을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맙 뮤지엄은 확장을 위해서 일부 땅을 샀다고 하는데요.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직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스트립에 위치한 대표적인 한국 식당인 진생이 이번 달 십사일에 문을 닫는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진생은 이십 년 이상을 스트립에서 영업을 하였으며 베가스를 찾는 한인 관광객이라면 들르지 않은 한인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식당이었는데요. 이젠 추억으로만 기억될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자, 우리 베가수스 멤버 중에 한 분이 여기서 일하셨습니다. 슬퍼요?
어, 예.
음.
엄청 슬프죠. 이런 유명한 한국인을 위한 식당이 라스베가스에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이제 자기가 아니고 타의에 의해서 <laughs> 그만두게 된다니까.
음. 그렇군요. 진, 진생을 아꼈던 손님들에게 한마디 하세요.
어, 지금까지 진생식당을 여행해주신 여러 손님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또 영원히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어요. 저희들도 기억 속에 영원할 거고요. 앞으로 또 맛있는 한국 식당을 찾으신다면은 저희와 같은 이 김치 식당이라는 데가 라스베가스 블루버드의 사하라 쪽에 존재하고 있거든요. 그쪽을 많이 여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한항공이 인천과 라스베가스 항공편을 칠월 십일에 재개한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운항 시간은 라스베가스에서 인천편이 수요일, 금요일, 일요일 주 삼 회로 운행을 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칠월에 진행되는 윈 호텔의 행사에 대한 소식입니다. 엔비에이 서머 리그가 칠월 칠일부터 십칠일까지 있다고 합니다. 크리스 터커 공연은 칠월 팔일과 구일, 코린 베일리 레 공연은 칠월 십오일에, 그리고 드미트리 마틴 공연은 칠월 십육일, 또한 브라이언 맥나이트 공연은 칠월 이십이일, 데이비드 그레이트 공연은 칠월 이십삼일, 마지막으로 맥스웰이 칠월 이십칠, 이십구, 삼십일에 공연한다고 합니다. 이로써 베가수스 칠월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